안녕하세요. 알로하 채소농장입니다. 어, 문재인 정부가 들어섰을 때 구 대 혁신 과제가 있었습니다. 그 중에 농업이 들어가 있었고요. 그 농업을 대통령이 혁신한다고 하니까 그 밑에 산하 기관들이 어, 다양한 어, 정책들을 내놓죠. 그 중에 하나가 그 당시에 청년 창업농이었고요. 청년 창업농은 도시에 있는 청년이 시골에 와서 어, 창, 창업을 하는 거죠. 농사의 창업이죠. 농사의 창업을 하니까 어, 이제 실업률이 낮춰지고 그걸 파생되면서 농촌이 젊어진다. 음, 그러면 이제 청년들이 쉽게 농사 지을 수 있게 또 스마트팜을 도입하면서 기타 등등 이제 이런 정책들이 나왔습니다. 그렇게 정책들이 나왔는데 이게 한 해가 가고 두 해가 가고 세 해가 가고 이렇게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청년 창업농이 어느새 어, 청년 후계농이라고 이름이 변경이 됐죠. 어, <laughs> 이제 지금도 이제 청년 창업농이라고 이제 뽑아보면 칠 대 삼의 비율로 어, 지금 기존 아버지의 농업을 물려받는 비율이 칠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가 되고, 어, 정말 맨, 맨 땅에 헤딩하는 이제 농업이 삼십 퍼센트가 되는 거죠. 어, 그러면 그 칠십 퍼센트 같은 경우는, 어, 부모님이 짓던 그 농사 기반을 물려받기 때문에, 음, 문제가 될 건 없습니다. 어, 이제 그 친구들 같은 경우는, 어, 일단 농업에 일단 작물이 나오니까요. 작물이 나오니까 이걸 어떻게 팔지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죠. 그래서 육 차 산업이라든지 아니면 뭐 택배라든지, 어, 이렇게 등등 기타 등등 직거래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연구를 많이 하죠. 왜냐면 작물은 이제 있어요. 작물은 있으니까 어떻게 하면 이걸 더 고부가가치를 받고 팔 수 있을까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죠. 하지만 이제 맨땅 헤딩 같은 경우는, 어, 문제가 있는 겁니다. 일단 농사도 돼야 되고 또 팔아야 되니까 여러분께서, 어, 맨땅으로, 어, 농사를 짓겠다 하시면, 음, 어, 그 작물이 맞는 지역을 선택을 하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어, 참외를 키워야 되겠다. 어, 그럼 성주로 가셔야죠. 그죠? 어, 뭐, 어, 뭐 귤을 키우겠다, 뭐 한라봉을 키우겠다. 그럼 당연히 제주도로 가셔야 되는 겁니다. 어, 그런 것처럼 여러분께서 지역을 선택하고 그 작물을 맞춰서 가는 게 아니라, 어, 작물을 선택하신 다음에 그 작물이 가장 활성화되어 있고, 어, 작목반이라든지 이런 게 잘 구성이 되어 있는 지역으로 가서 하셔야 됩니다.
음, 그래야 망하지가 않아요. 음. 하지만 그렇게 작목반이 형성이 되어 있고, 어, 만약에 그 지역에서 그 작물로 돈이 된다 그러면은 어, 여러분, 도시에 있는 여러분이 싫어하는 텃세가 당연히 있는 겁니다. 음. 어떤 수익이 나는 어떤 작물이 있고 그것들로 인해서 먹고 살고 있는데 어떤 누군가가 들어오면 또 n분의 일이 되잖아요. 어, 어차피 어, 시장은 한계가 있으니까요. 음, 다 n분의 일이라서 당연히 텃세가 있고 그런 것들을 여러분께서 맞춰서 극복해 나가야 되는 거죠. 네. <laughs> 어, 뭐 그 한 해로 음, 어업 쪽, 특히 이제 어업 쪽에서 이제 고흥 같은 경우 어, 뭐 굴도 유명하지만 김도 많이 유명합니다. 미역도 유명하고요. 어, 김 같은 경우는 어, 수익성이 좋죠. 수익성이 좋으면 어떻죠? 네, 음, 우리가 이제 흔히 텃세라고 불릴 만한 게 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어, 다른 누군가 들어오면 그만큼 나눠야 되니까요. 네. <laughs> 더 늘어, 사람이 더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음, 시장은 한계가 있기 때문에 다 n분의 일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 여러분께서 어, 더 많은 수익을 얻기 위해서 어떤 특정 작물과 어, 어, 특정 방향을 정하셨으면 어, 거기에 따르셔야 되는 거예요. <laughs> 음, 아마 여러분께서 정확하게 입장이 반대라고 하셔도 아마 그렇게 하실 겁니다. 어, 어, 이게 지금 뭐 농촌의 모습이고요. 어, 저는 당연하다고 봅니다. 어, 누구라도 입장이 바뀌면 똑같이 할 테니까요. <laughs> 어찌됐건 오늘은 이 말 드리고 싶네요. 어, 작물을 먼저 선택하시고요. 어, 그 다음에 지역을 선택하시는 겁니다. 어떤 작물이 가장 유명한, 어, 그래서 딸기라면 음, 뭐 담양이 될 수도 있겠고, 원래는 논산이죠. 논산 딸기가 유명하니까 그 논산으로 가셔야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하셔야, 그리고 그 작목반에 들어가셔야 어, 여러분이 안정적으로 생활할 수 있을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